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그린핑거 물놀이 유아 선크림. 여름철 아이들 물놀이에 필수라서 찾던 중 발견했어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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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로 자외선 차단 효과도 good good. Waterproof라 물놀이 후에도 잘 유지되고요. 발림성이 좋아서 아이도 거부감 없이 잘 발라요. 부담 없는 사용감이라 더 좋고 튜브형이라 휴대성도 최고. 믿고 쓰는 그린핑거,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여러분 아이 피부를 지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그린핑거 유아용 파워쉴드 선스틱 워터프루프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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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 정말 대박입니다. 가격을 말하면 다들 놀라실 거예요. 유아용이면서도 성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이 선스틱 물놀이에도 걱정 없는 워터프루프 기능이 장착되어 있어요. 발림성도 좋고 백탁 현상 없이 깔끔하게 발려서 아이들도 쉽게 바를 수 있답니다. 특히나 알로에베라의 추출물 덕분에 자극 없이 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 후 기름지지 않고 보송한 느낌도 좋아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좋은 제품을 찾기 힘들어요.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닥터아토 쿨링 선 스프레이. 여름철 자외선 차단제 찾다가 발견한 이 제품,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의 강력한 보호력을 자랑해요. 사용하기도 너무 편리해서 뿌리기만 하면 끝. 시원한 쿨링 효과 덕분에 더운 날씨에도 피부가 한결 쾌적해져요. 특히 아이와 함께하는 야외 활동에 정말 추천드려요. 간편하게 뿌려주기만 하면 되니까 스트레스도 없고요. 향도 부담스럽지 않고 발림성도 좋아서 만족스러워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여름휴가 필수템으로 강추드려요. 가격 확인해보세요.